오늘은 저희와 함께 타바타 운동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다섯 가지 운동을 해볼 건데요. 저희와 함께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스쿼트입니다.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려주시고 하나, 둘, 저희 다 같이 다섯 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두 번째 동작입니다. 사이드 스텝이고요. 어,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려주시고 손은 이 모양대로 해주시고 왼발부터 하나, 둘, 다섯 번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 번째는 full body crunch입니다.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려주시고 팔을 쫙 펴주시고 왼발부터 하나, 둘, 다 같이 준비해 주시고 다섯 번 또 진행해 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번째 동작입니다. 런지, 사이드 런지 진행해 볼 거고요. 왼발부터 왼쪽으로 쭉 뻗어주면서 올라주시고 올라와 주시고 오른쪽으로 쭉 갔다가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올라와 주시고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동작입니다. 팔짱을 쫙 펴주시고 머리 위로 올려주시고 팔꿈치랑 무릎이 닿는다는 생각으로 쭉 당겨주겠습니다. 쭉. 네, 다 같이 다섯 번 진행해 볼게요. 준비해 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네, 이 동작을 활용해서 타바타 운동 진행해 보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 스쿼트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제자리에서 십 초간 휴식할게요.
다음 동작은 사이드 스텝입니다. 따라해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할게요. 아홉. 자, 제자리에서 걸을게요. 다음 동작은 full body crunch, 복근 운동입니다. 준비, 시작. 하나, 올라와 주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걸어주시고, 다음 동작은 런지 동작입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걸어줄게요. 다음은 반대발로 런지 진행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제자리 걸을게요. 마지막 동작 사이드 크런치입니다. 준비해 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잘 따라해 보셨나요? 쉬우신 분들은 한 번 더 진행해 보시면 되고요. 꾸준히 한 번씩 해보시면 됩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다양한 동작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